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해드리는 2025년 11월 4일 아리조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베일 학군의 한 고등학교 교사들이 할로윈 복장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자세한 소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투산 시에네가 고등학교 수학 교사 그룹이 할로윈에 입은 복장이 온라인상에서 논란이 됐습니다. 교사들은 가짜 피가 묻고 Problem Solved, 즉 문제 해결이라고 적힌 셔츠를 입었습니다. 터닝포인트 USA는 이 복장이 최근 발생한 찰리 커크 암살 사건을 가볍게 다룬 것이라고 주장하며 비판했습니다.
학군 측의 해명은 달랐다고요?
네, 베일학군 교육감 존 캐루스는 해당 복장은 작년 할로윈에도 입었던 수학 테마의 복장이며 특정 인물이나 사건을 의도한 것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사진 증거도 제시 가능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캐루스 교육감은 문맥을 벗어나 사진이 퍼지면서 교사들이 피해를 입었으며 돌이켜보면 셔츠를 입거나 게시하지 말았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상 논란 이후 학군과 교사들에게 위협이 가해졌으며 이로 인해 11월 3일 시에네가 고등학교에는 피마 카운티 보안관 부서의 보안이 강화됐습니다. 애리조나 교육협회 회장 마리솔 가르시아는 악의적인 행위자들이 교사들을 대상으로 살해 위협까지 포함된 온라인 공격을 조직했다며 법집행기관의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정치권의 반응도 엇갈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피마 카운티 공화당 위원장 캐슬린 위는 의도와 관계없이 교실의 부적절한 복장이었다고 논평했습니다. 반면 애리조나주 하원 의원 레이첼 캐셀은 해당 복장이 찰리 커크 암살을 조롱하는 것으로 보인다며 용납할 수 없다고 비판하고 교육감에게 관련자 해고 등 즉각적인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캐셀 의원은 작년에 해당 셔츠를 입지 않았다는 졸업생 증언을 언급하며 증거 제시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학군은 학부모들에게 보낸 서신을 통해 오해임을 밝히고 사과하면서도 교사들에 대한 개인적인 공격이나 위협은 용납될 수 없으며 모든 위협은 경찰에 신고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애리조나 오티즘에서 약 2,800명의 직원이 해고될 예정이어서 발달장애 아동을 둔 부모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애리조나 오티즘 직원 약 2,800명이 해고될 예정이라는 WARN 공지가 있었습니다. 이는 애리조나 발달장애 부서 DDD의 잠재적인 예산 삭감과 관련된 것으로 보입니다. 애리조나 오티즘은 자폐 및 기타 발달장애 아동을 위한 가정 내 치료와 지원 등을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밸리 지역의 한 싱글맘은 5살 아들이 심각한 자폐증과 ADHD 진단을 받아 치료사와 간병인의 가정 내 지원에 의존하고 있는데 최근 돌봄 서비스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고 소식에 많은 부모들이 자녀의 향후 돌봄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애리조나 오티즘 부사장은 성명을 통해 해고에도 불구하고 서비스에 큰 차질은 예상되지 않으며 전환 과정 동안 가족들에게 정보를 계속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옹호론자들은 DDD의 예산이 실제로 삭감될 경우 수천 가구가 필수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세도나에서 발생한 비행기 사고 소식입니다. 다행히 탑승자들은 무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월요일 오전 8시 30분경 야바파이 카운티 세도나 지역 커시드럴 록 인근에서 소형 비행기 추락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현장 도착 시 비행기가 시르스 KAPS 시스템으로 불리는 비상 낙하산 시스템을 전개하여 착륙한 상태였습니다. 탑승자는 부부 2명으로 부상 없이 걸어서 현장을 벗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원인은 아직 조사 중입니다.
저희는 여러분 미소에 진심입니다. 치과 진료, 이제는 serious하게.
Serious Dental Care.
예약 480-812-8088.
다음은 피닉스 지역 교통체증 소식입니다. 운전자들이 도로에서 보내는 시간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텍사스 A&M의 도시이동성 보고서에 따르면 2024년 피닉스 지역 운전자들은 연평균 76시간을 교통체증 속에서 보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2023년보다 몇 시간 증가한 수치이며 코로나19 팬데믹 이전인 2019년의 60시간보다 크게 늘어난 것입니다. 피닉스는 교통체증 부문에서 전국 17위를 기록했습니다.
원인은 무엇으로 분석했습니까?
연구원들은 인구 증가와 배달 운전자 증가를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근무 등으로 출퇴근 시간대가 변화하는 양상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투산 지역은 연간 50시간으로 큰 변화가 없었으며 전국에서 교통체증이 가장 심한 도시는 로스앤젤레스로 나타났습니다.
케이티 홉스 주지사가 애리조나 주민들의 처방약 비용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네, 홉스 주지사가 애리조나 보건서비스부와 협력하여 AZRX라는 처방약 할인 프로그램을 11월 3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애리조나는 작년에 다주 공공약국 협력체인 LARX에 가입했으며 이를 통해 할인카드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LARX 할인카드는 유효한 애리조나 주소를 가진 모든 주민에게 보험 유무나 소득 제한 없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가족 구성원 각자 카드가 필요합니다. FDA 승인 의약품 구매 시 최대 80%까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일부 일반 의약품 및 당뇨병 용품도 포함됩니다. 보험이 적용되지 않거나 약값이 더 비쌀 경우 사용 가능하며 전국 및 애리조나 내 약 1,200개 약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물용 처방약에는 적용되지 않으며 기존 보험이나 다른 할인카드와는 중복 사용이 불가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 후 카드를 다운로드하거나 인쇄하여 약국에 제시하면 됩니다. 홉스 주지사는 필수 의약품을 더 저렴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라며 모든 주민의 카드 가입을 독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래그스태프에 위치한 애리조나 스노볼 스키장의 개장 관련 소식입니다.
네, 애리조나 스노우볼 스키장의 이번 시즌 예정 개장일은 11월 21일입니다. 개장일 리프트권 온라인 가격은 24달러, 11월 22일은 38달러이며 시즌 중 가격은 최저 19달러에서 최고 92달러 사이에서 변동될 수 있습니다. 리프트권은 온라인 구매가 필수입니다. 만 13살 이상 대상 무료 초보자 레슨이 제공되며 만 12살 이하 어린이와 만 75살 이상 시니어는 무료로 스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즌권 가격은 749달러에서 1149달러 사이입니다. 장비 대여는 온라인 예약이 필수이며 스키나 스노보드 대여료는 최저 19달러부터 시작합니다. 대여 장비는 오후 4시 30분까지 반납해야 하며 연체 시 10달러의 연체료가 부과됩니다. 주차장은 할트 프라이어리 베이스 에리어와 아가스지 베이스 에리어 두 곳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 뉴스를 마칩니다.
전기 시공 수리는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전기 시공 수리 및 상담 제이슨 리 714-673-1993.